전면에 드는 게 낫겠죠? 과연 아수라장 모드에서는 키클로페스가 어떨지 봅시다. 메이엠 모드죠? 메이엠 모드. 첫번째 스킬 선 e to Mobile Legend! l e 빼 s get some more. Launch a t t a c 강림 e t s get some more. Let's get some more. w h e 시 e are y 지 오, 두.. 오호 야, 야, 두 번째 스킬 뭐죠, 방금? 두 번째 스킬, 공 크기가 커져요. 데미지도 증가한 것 같고, 빨리 날아가는데. <laughs> 야, 대왕, 뭐, 수박 같은 게 날아다니는데요, 수박? 요즘 두 번째 스킬 선봐야지, 여러분. 야, 근데 여기 순위 너무 좋아, 여기. 에, 라이 에라이. 아 에라이, 진짜 솔탑 뭐야? 솔탑 싫어야 이거? 아이. 아, 저 하필, 하필 리타, 하필 리타. 야, 찍어. 아, 야, 솔탑 진짜. 아, 네가 여기서까지 솔탑을 생각해서 그 클로피스로 그것도? 이런...이런... 오우! 야 방금 의도치 않은 무빙 일단 이스킬 바뀌고 궁 바뀌고 하는 것 같은데 와 궁! 궁, 궁 대박 커 <laughs> 이건 약간 보는 재미다 어. 센건 모르겠고 보는 재미 보는 재미 키클은 되게 조그만한데 키클 어, 스킬들이 커지니까 되게 귀엽다. 더. 이거, 이거 이거. 아, 아니야, 와, t is u 거 저거. 야, 하필, 하필, 이필 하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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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순왜 아, 풀핀이냐 저거 풀핀 아니구나. 아, 이거 아 이거 상대 조합이 너무 좋아. 강림 도니까 강림 쓰면서 강림. 와 순이 여기 되게 좋은데 하필 키클이순상당이 힘들거든요 여기선. 우리 팀 조엘이가 잘해줘야 돼 조엘이가. 두 번째 스킬 한야지 좋아지는, 좋아진두 번째 스킬 야왜날 깜짝이야 와 진짜 와야 요거 <laughs> 아이씨 <laughs> 아 진짜 너무했다 저거 죄송합니다 해야지 그리 그래, 그리 그래, 그리 그래, 그리 그래. 와 여기 순이 너무 좋아 순이. 근데 모스궁이 빨리 날아오는 건가? 저왜못 봤지? 시야가 안 보였나? 아예 날아오는 것도 모르고 눈 앞에서 보자마자 따였어. 여기는 확실히 키클이 좋은 느낌은 안 들다 그게. 키클 쓰기는 쉽죠. 근데 여기는 워낙 다른 영웅들이 사기기 때문에. 아직까진 스킬이 사기라고는 안 느껴지네요 워낙 여기 그게 좋아서 가는 애들 순이랑 막조회도 이런 애들 이 너무 좋아서 리타가 미타. 좋아서 일단 리타가 이제 얘 카운터기 때문에 이게 더 힘들어 댕댕이 조금 증가를 3밍좀 하고 양현이 이거 봐요. 뭐큰건 아닌데. 아우 야 버튼. 약간 그 유튜브 대기더 싱크는 보통. 오우 쎄. 혹시 몰라? 왕기 왕기 느낌? 음아 리타만 없었으면 리타가 너무 오버야 <laughs> 리타. 리타 진짜 무기력하게 만든다. 리타야 너무 느려진거 걸리네. 나크기 봐. 건만용이야건만용찐건 모르겠어. 아, 들어가고 싶은데. 이거, 이거 뒤에 순도 올 수도 있으니까. 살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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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야저순저순궁 붙으면 따이거든요? 여긴 순궁 데미지가 엄청 쎄서 여러 번 돌아서 여러 번. 아 저, 이거 왜요? 일로. 아 궁사 거리 증가인가 이거? 궁사 거리도 조금 늘어버린다. 야 깜짝이야 막 던져. 순삭 순삭 와 뭐야? 야 우리 팀이 순삭 됐어. 야 여기 순이 오바야 순이 <laughs> 야 순은 완전. 뭐야 이거? 어? 어? 와순순 해고바 순 오바 <laughs> 진짜 야순 저거 싫어합니까 순? 와 미쳤다 순. 이거 메이인 모드 아스라장 모드여서 아스라장 모드는 이제 캐릭터 캐릭터들의 이제 그 스킬들이 강화가 되고 하니까 진짜 이런 조여드 진짜 너무하다. 하튼 좋은 조드들 여기서 얼마나 좋은데 지금. 완전 전뭐 트롤 대전이야 우리 팀은. 어, 조이드가 약간 트롤이야. 조이드 아까 막나 던져 가지고 따이게 만들고. 두 번째 스킬. 와, 두 번째 스킬 폭이 너무 크고. 데임 a t d 야 근데 g e is t 얘는 궁 a 두 개다. 아 here. You 아아 s t r o y e d the 깜짝이야 p 야 o n 다 m here. I'm here. I'm h e 잘한다고 제가요? 와방금 here. I'm 야, 이거 순 따고 가자, 순 따고, 저 순. 저 정신 나간 놈, 저거. 나 순을 따야 우리 뭐가, 뭐가 돼? 나이스. 얘 영주 먹을까, 우리? 아, 크기 커지는 거 너무, 너무 좋다. 약간 반상용. 느려짐도 걸리는구나. 약간 왕기네, 왕기. 왕기를 노려야겠네. 먹을 생각 없나, 우리 팀? 돼야 돼 저거. 와 <laughs> 커지는 거 봐. 오 데미지 좋은데? 데미지. 오 깜짝이야. 와 야야. 뭐야 뭐야. 아 깜짝 놀랐어 진짜. 와. 공사거리 증가. 공사거리 공사거리. <laughs> 나이스. <웃음> 오. 오버해 오버. 그만 그만 그만. 와, 와, 오, 야, 진짜 야순 너무 좋아 와 킥해도 괜찮긴 하다 나와순 너무 좋다 순 그리고 존슨군궁 11명 태울 수 있을걸요? 몇명까지는지는 모르겠는데 아수라장 모드가 확실히 정신이 없어 정신이 약간 딜 계산 불가능하고 테썹이에요테서 태서. 방제 보시면 테썹이죠 이거 가자. 우리 팀 조엘드가 <laughs> 약간 질 게임 거의 아니, <laughs> 키클 몸보다 커, 거의 몸만 해. 몸보다 큰건 오반가? 아, 어씨 나이스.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씨 꿀이죠 한방 데미지가 세질 거예요. 여기서 이탈 달리함. 나탈리아가 그게 아니면 너무 안 좋아서. 나탈도 그런 효과가 필요하죠. <laughs> 어, 뭐야, 야, 야. 승궁 깜짝이야, 와. 어, 뭐야, 뭐야. 야, 뭐, 렉. 뭐야, 이거? 뭐지, 방금? 렉인가? 오 뭐야, 궁, 크궁크기막하라 뭐, 지구만 한개 <게> 날아가냐. <laughs> 방금 여러분 궁 크기 보신 분 있나요? 방금 궁 깜짝 놀랐다, 진짜. 뭐야, 궁 크기 방금? 야, 제대로 잡. 아 좀. 정신 나간 저 제대로 잡았나요 제가? 와 궁크기. 궁크기가 거 아야 그만 그만 너아조예 돼. 저거 더, 범위가 증가하니까. 야 나도 태워 나도 나도 태워 나도. 아 깜짝이야. 아 아야. 진짜 너무하다. 와, 조이들 마지막까지 이러네. 진짜 야, 저거 진짜 완전 저건... 야, 어떻게 거리 조절하고 있는데, 지금... 아, 리타, 저 무한스턴, 저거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너무 했어. 진짜 방금는방금는 오바야, 방금 거. 방금건 오바야, 방금 거. 여기는 확실히 리타도 괜찮고, 와, 리타 무한스턴! 오나 칼리아 석화 조이드 말고 그 뭐죠 자스크도 재밌을 것 같아 자스크 아, 버프 먹 고가자 조금 이디클 전기템 팔까 그냥? 풀 스택을 쌓긴 쌓았는데 뭐 지금 사실상 탱킹은 의미가 없어 어차피 따이면 따요 그냥 거리 조절이 중요한 거지 조헤드가 나 자꾸 던지니까 이게 내가 백날 뭐 탱킹을 뭐 잘하고 이래도 의미가 없어 어 이거 팔고 설마 이거 순오지 순오고 이러지 않겠지? 마지막 템은 피해 날개 갑시다. 피, 아, 피해, 피해 날개 맞나? 아, 번개지팡이 가자, 번개지팡이. 어? 아, 뭐야! <laughs> 야, 뭐야, 이거. 얘템 뭐갈지, 어? 템 뭐갈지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게임이 끝나네? 이게 메이 모드라고 아직은 안 나왔는데, 아스라장 모드라고. 본 서버에도 곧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아우 재밌다 키클 키클도 좋네 괜찮네 근데 순위 너무 좋아 순위 순 루비는 뭐 딱히 크게 변하는 건없어 예전에도 크리스마스 모드에 있었던 그런 영웅이니까 그런 그런 그 뭐냐 그 모드에서 없었던 영웅 위주로 제가 할게요 그럴 거고 이렇게 아수라장 모드에서 키클로 패스를 해봤는데 첫 번째 스킬은 잘 모르겠고 두 번째 스킬 썼을 때 약간 느려짐이 걸리고 크기가 증가하고 데미지가 증가하고 궁도 크기가 증가하고 데미지가 증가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